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인공 바로 캡틴 폴리스입니다. 얘는 경찰차. 일단 여기는 멋있는 뭐 발사하는 게 있고, 여기는 이거 삐용삐용 거리는 게 여기에 바퀴는 잘 굴러가고, 일단 변신시켜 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위로 잠깐 이렇게 한 다음에 위로 이렇게 던져서
그냥 뭐
음, 소리가 좋네요.
너 여기 이거 한번
여기도 뒤로 이렇게 하고 잡고 이렇게 캡틴 폴리스 손도 이렇게 여기는 총을 하는 건데 여기 앞에 이거 넣는 거하고 이거는 제가 잊어버렸어요. 일단 얼굴은 이런 건 잘 돌아가는 편, 손은 잘 사실은 여기 돌리기만 하면 이게 이렇게 됩니다. 참 신기하죠? 일단 얼굴이 음, 경찰 아저씨 같아요. 일단 오늘은 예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다음엔 어떤 영상을 고를까요? 보세요. 어떤 로봇을 할지.